매일명언을 구독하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매일명언을 구독하신 여러분은 모든 면에서 점점 나아지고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마크 피셔 작가의 인생의 고난에 고개 숙이지 말라는 책 내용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성공이란 한 그루 나무와도 같은 것이다. 나무에는 수천 개의 이파리들이 있고 내가 내디는 한 걸음 한 걸음이 마치 내 성공의 나무에서 새롭게 돋아나는 이파리와 비슷합니다. 내가 들인 노력에 대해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삶을 위해 흘리는 그 힘겨운 땀방울을 생각해 보십시오. 때로 그 노력이 내게 응당 주어져야 할 성공을 가져다 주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결국 마지막에 가서는 머리에서 흘러내리는 내 노력의 땀방울이 넘쳐나서 결국은 성공의 결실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마크 피셔의 인생의 고난에 고개 숙이지 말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간절히 이루고 싶은 열망 명언 여러분과 함께 나누겠습니다. 나는 성공에 대해 일찍 깨달았다. 그 비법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추구하는 것이다. 해리슨 포드. 나는 우연히 성공한 것이 아니라 꾸준한 노력으로 성공한 것이다. 어니스트 헤밍웨이. 성공은 마음가짐의 문제다. 성공을 원한다면 먼저 자신을 성공한 인물로 생각하라. 조이스 브러다스. 시작하기 전부터 성공을 예측하라. 먼저 성공할 것이라는 기대를 갖는 것이 중요하다. 데니스 웨리틀리. 신념은 아직 보지 못한 것을 믿는 것이며 그에 대한 보상은 믿는 것을 이루게 된다는 것이다. 성 아우구스티누스. 위대한 것을 성취하려면 행동할 뿐만 아니라 꿈꿔야 하며 계획할 뿐만 아니라 믿어야 한다. 아나톨 프랑스. 성공은 제 스스로 오지 않는다. 당신이 성공을 향해 가야 한다. 마르바 콜린스. 삶을 바꾸려면 지금 당장 실행하라. 결코 예외는 없다. 윌리엄 제임스. 꿈꾸는 것도 훌륭하지만 꿈을 실행에 옮기는 것은 더 훌륭하다. 신념 그 자체도 강하지만 실행을 더하면 더 강하다. 열망도 도움이 되지만 노력을 더하면 천하무적이다. 토머스 로버트 게인즈. 목표가 있어도 머뭇거리면 얻을 수 없다. 목표가 세워지면 실천해야 그 어떤 것이든 취할 수 있는 것이다. 토머스 제이 빌로드.
스티븐 스필버그는 12살 때부터 자신이 아카데미상을 타고 나서 관객들에게 감사의 말을 전하는 광경을 간절하게 상상했다. 그가 그 광경을 너무도 생생하게 말했으므로 우리는 그의 소망을 잘 알고 있었다. 짐 솔린버거. 좋은 선장은 육지에 앉아서 될 수 없다. 바다에 나가 거친 폭풍을 만난 경험이 유능한 선장을 만든다. 격전의 들판에 나서야 비로소 전쟁의 힘을 이해할 수 있다. 사람의 참된 용기는 인생의 가장 곤란한 또는 가장 위험한 위치에 섰을 때 비로소 나타난다. 다니엘. 남이 하는 일을 잘 알고 있는 사람은 똑똑한 사람이다. 자기 자신을 잘 알고 있는 사람은 그 이상으로 총명한 사람이다. 그리고 남을 설복시킬 수 있는 사람은 강한 사람이다. 그러나 자기 자신을 이겨내는 사람은 그 이상으로 강한 사람이다. 노자. 인간의 생애에는 때가 있는 법이다. 좋은 때를 잘 타면 행운을 얻게 되지만 시기를 놓치면 인생의 항해에서 얕은 물이나 불행의 길로 끌려갈 것이다. 좋은 물결을 활용하라. 그렇지 않으면 시기를 놓친다. 비상한 기회만을 기다리지 마라. 기회가 없다고 하는 것은 의지가 약한 사람의 구실에 불과하다. 세익스피어. 길은 가까운 곳에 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헛되이 먼 곳에서 찾고 있다. 일을 해보면 쉬운 것이다. 시작을 하지 않고 미리 어렵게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일들을 놓쳐버리는 것이다. 맹자. 거울에 먼지가 끼면 잘 보이지 않는다. 사흘 책을 읽지 않으면 마음에 녹이 쓴다는 말도 있다. 닦지 않고 버려두면 모든 것이 흐려지고 만다. 한번 이발을 했다고 언제까지나 말쑥하지는 않다. 머리와 수염은 다시 자란다. 늘 마음을 닦고 가꾸지 않으면 맑고 올바른 행동을 보존할 수 없다. 동양명언. 매일 명언을 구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매일 명언을 구독하신 여러분은 모든 면에서 점점 나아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